안녕하십니까. 평생투자파트너 회원관리팀입니다. 네, 오늘은 어, 윌리엄 오닐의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 제육 편 어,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삼 장 부분이죠. 음, 캔슬림 법칙의 C 부분에 해당되는 내용을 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현재의, 현재 주당 분기 순이익을 나타내죠. 현재 주당 분기 순이익. 주당 분기 순이익이라는 것 자체가 클수록 그리고 빠르게 성장할수록 좋다는 것이 이번 섹터의 어, 가장 큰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가장 캔슬림 법칙에서 C가 앞에 나와 있는 부분 자체가 가장 강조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즉, 그 단기 순이익이 어, 크게 증가하고 있는 주식을 찾으라 라는 것이죠. 어, 이 책에서 나와 있기로는 천구백십 년부터 오십 년 사이에 어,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한 주식 대부분 시세 폭발 직전에 어, 사십 퍼센트에서 뭐 무려 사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순이익 증가율을 어, 보여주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한 주식 대부분은 시세 폭발 직전에 어, 큰 순이익, 순이익 증가율을 보여줬었고, 이처럼 최고의 수익률이 시세 분출 직전에 공통적으로 순이익이 큰 폭으로 늘어났다면 다른 요인을 찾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여러 주의사항을 언급을 해놓고 있는데요. 음, 우선 그 주의사항의 큰, 어, 제목들만 한번 계속, 어, 쭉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잘못된 실적 발표에 주의하라. 잘못된 실적 발표를 주의하라 라는 것이고, 네, 두 번째는 반드시 현재의 주당 분기 순이익, 그러니까 즉 이피에스죠. 이피에스를 지난해 같은 기간에, 지난해에, 어, 같은 기간에 분기, 주당 분기 순이익과 비교해야 된다. 어, 지난해, 그러니까 같은 기간에 비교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비교라는 것은 즉 지난해보다 훨씬 더 수, 증가를, 이피에스가 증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세 번째로는 음, 일회성 특별 이익을 차감하라. 어, 일회성 특별 이익이 나온 회사들에게, 그러니까 그 회사들의 순이익 증가를 보였다고 해서 뭐 속지 말자라는 것이죠. 일회성 특별 이익을 차감하라 라는 것이고, 네 번째로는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요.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계속해서 커지는 회사, 예, 계속 우상향하는 회사를 찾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지금 현상에 유지하기에 급급한, 현상 유지 급급한 경영진은, 현상 유지에 대한 급급한 경영진은 피하라 라고 나와 있고요. 예, 또한, 음, 분기 순이익이 증가, 그러니까 약간 이 면이랑 비슷하죠. 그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갈수록 커지는 회사를 찾아라 라는 것이고, 여섯 번째는 이제 매출액 증가율. 매출액 증가율이 당연히 필수적이다라는 것이죠. 네, 이 매출액 증가율에도 주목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분기 연속 순이익의 감소는, 일곱 번째, 이 분기 연속의 순이익 감소는 심각한 문제다. 심각하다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어, 같은 업종의 다른 주식들도 살펴보자. 여덟 번째는 같은 업종 다른 주식들에 대한, 어, 경쟁성 있는 그런 타 회사들에 대해서, 어, 한번 비교를 해보자 라는 것이고, 네, 이런 부분이 나와 있죠. 다 이제 하나도, 어, 거를 것이 없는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네, 특히 이번 섹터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EPS. 지난해의 같은 기간과 비교를 했을 때, 어, 적어도 여기서, 어, 윌리엄 오닐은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분기의 주당 순이익은, 음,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반드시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해야 된다라고 언급하면서 그, 그 증가율의 퍼센테이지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어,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증가를 하는 그 회사들에게 한마디로 투자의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최고의 기업이라면 사실상 이런 순, 순이익 증가율이 어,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렇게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는 회사들이 많, 어, 종종 있다고 하면서 십 퍼센트나 십이 퍼센트 정도의 그저 그런 수준으로, 어, 성장을 하는 회사들로 만족을 해서는 안 된다. 성공하는 주식을 고를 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이러한 원칙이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적으로는, 어, 일회성 특별이익의 이익을 차감해라 라는 부분을, 어, 읽어드리자면요. 음, 계속성이 없는, 어, 계속성이 없는 이익에 마음이 움직여서는 성공하는 투자자가 될 수 없다 라고 언급하면서, 가령 어떤 컴퓨터 제조업체가 최근 분기에 부동산을 처분했다라고 얘기를 들고 있죠. 네, 부동산을 처분을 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음, 이런 비경상적인 활동 덕분에 이익을 냈다. 그래서 이 부동산을 처분했으니까 당연히 이익률이 높아졌겠죠. 이러한 이익은 다음 분기에도 계속 일어날 수 없는 이익이므로 당연히 실적 비교에서 제외시켜야 한다. 이 같은 비경상적인 이익은 일회성으로 끝난다. 그래서 일회성 특별 이익을 제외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지속적으로, 어, 이런 부동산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매도를 하면은 당연히, 어, 계속적으로 이, 이런 순이익이 일어날 수 없겠죠. 이 기업의 진정한 순이익성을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므로 따라서 이런 종류의 이익은, 어, 무시해야 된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음, 예, 현상 유지 경영진을 피하라는 부분을, 어, 읽어드리자면, 어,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은, 어, 아닙니다. 반대로 설립한 지 오래된 많은 미국 기업들은 계속해서 일류 수준의 실적만 발표하는 그저 그런 경영진을 갖고 있다. 나, 나는 이들을 가르쳐, 가르켜, 어, 참호에서 나오려 하지 않는 현상 유지자, 일, 일상적인 관리나 하는 경영진이라고 부른다. 이런 기업은 누군가 나서서 최고 경영진을 교체하지 않는 이상, 않는 이상, 어, 투자하고 싶지 않을 것이다. 우연의 일치인진 몰라도 대개 이런 기업들이 온갖 수를 다 써서, 어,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순이익 증가율을 발표한다. 하지만 탁월한 신제품을 출시하고 훌륭한 경영진을 보유한 진정한 성장 기업은 굳이 현재 실적을 극대화하는 데 연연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그 정보들 속에서, 어, 이런 부분을 가려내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잘못된 실적 발표에 주의해라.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어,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리-, 증권사 리포트나 여러, 어, 실적 발표된 그런 정보를 접하시게 되면서 음, 자신의 회사에 대해서, 어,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글은 사실상, 어, 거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 써져 있는 그런 미래 실적 가치와 매출액 성장이 돼 있다라는 그런, 어, 보고서, 실적 보고서를 보시면서 그 철석같이 믿어서, 어, 긍정적인 평가를 무조건, 어, 대입을 해보시면 안 된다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우리 회사는 지난 삼 개월 동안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본사의 비효율성으로 인해서 회사의 전망은 더욱 나빠졌습니다. 어, 경쟁사는 훨씬 좋은 신제품을 내놓았고 이는 우리 회사 매출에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더구나 중서부 지역의 영업망을 잃고 있습니다. 어, 이 역시 경영진의 큰 실수입니다. 라고, 어, 이렇게 분기 실적 보고서에 어, 쓰여져 있는 곳은 단 한 번도 없을 것이죠. 그런 것들은 다 단 한 건도 찾아보실 수 없을 거고, 이렇게 포장을 해서 쓴다는 것이죠. 어, 삼월 삼십일일, 삼월 삼십일일로 끝난 뭐 그레이트 쉐이, 쉐이스크 코퍼레이션, 그러니까 회사 이름의 어떤 회사가 분기 매출액은 사상 최대인, 어, 칠백이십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육백만 달러에 비해, 어, 이십 퍼센트 늘었다. 그래서 매출액이 이십 퍼센트 늘었다라고, 어, 보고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어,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다면 이 같은 분기 실적 보고서를 보고 무척 반갑게 받아들일 것이라는 거죠. 적어도 실망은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고, 어, 분명히 이 회사는 괜찮은 기업이라는 그런 분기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 어, 이런 생각을 좀 확인을 시켜줬고, 어, 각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 것이, 어, 확인을 해봐야 될 것인, 사상 최대의 매출액이 발표됐다고 해서 꼭 좋은 실적 보고서일까라는 의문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가령 이 회사의 주당 순이익도 뭐 이 점 일 달러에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 이는 지난해 같은 분기 주당 이 달러에 비해, 어, 오 퍼센트 정도 늘어난 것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좋게 보이는가라는, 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정말로 따져봐야 할 문제라는 것은 매출액은 이십 퍼센트나 늘어났는데 순이익은 단지 오 퍼센트밖에 증가하는데 그쳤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같은 수치를 통해 알 수 있는 이 회사의 마진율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네, 얼마인 것인가 라는 그런 의문을 항상, 어, 갖고, 어, 실적 보고서를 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의 주당 분기 순이익은 전년도 도-, 동기 대비해서 몇 퍼센트나 늘어났는가라는 부분들이, 어, 이런 부분들을, 어, 속지 않고, 어, 확인을 꼼꼼히 하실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다 라고 나와 있고, 꼭 그런 비교를 통해서, 어, 성장성이 높은 기업의, 어, 관심 종목 포트로 일단은 구성을 해놔야 된다라는 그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음, 반대 사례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순이익은 엄청난 증가를 했는데, 어, 매출액이 단지 뭐 오 퍼센트밖에 안 늘었다. 뭐 예를 들어서 매출액 증가율에 대해서 설명 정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설명을 드리는 건데요. 어, 순이익 증가율이 예를 들어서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뭐 한 이백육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증가하는 회사가 있었다. 음, 그런데 이 회사의 순이익 증가율은 이런 식으로 좋아지는, 좋아졌었고 여태까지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데 매출액 증가는 단지 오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했다는 것이죠. 네, 이러한 경우에, 이러한 경우에 이러한 사례가 그러니까 시사하는 바는 무엇인가라는 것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이제 회원님들의 상담을 통해서, 어, 순이익 증가율에 대해서만 검토를 하고 그냥 스킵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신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어, 그만큼 매출액의 증가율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이고, 그러한 성장성이 비율적으로 큰 차이가 있다면, 어, 무슨 문제가 있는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적어도 몇 분기 정도의 비용 절감을 통해서 한마디로 비용 절감을 한다는 것인데, 그런 것들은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뭐 연구개발비나, 어, 연구개발비, 감가상각비, 혹은 충당금 전입액, 충당금에 대한 전입액을, 어, 비용 절감한다든지, 광고 또는 선전비를, 어, 비용을 삭감을 한다든지 해서 순이익을, 순이익을 계속적으로 부풀, 계속적으로는 아니고 죄송합니다. 순이익을, 어, 부풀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이런 순이익이 증가율이 계속 이어지려면 반드시 이러한 비용 삭감을 통해서 순이익이 증가되는 것 말고 반드시 매출액이 증가를 해줘야 안정적인 순이익 증가를, 어, 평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는 수없이 많이 나타나고 있죠. 음, 또한 끝으로, 어, 중요한 부분은 이 분기 연속 순이익 감소는 심각한 문제다라는 파-, 부분인데요. 음, 분기 증-, 순이익 증가율의 가속화를 주의를 기두, 기울이는데, 그러니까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가속화가 되는 것에, 어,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이 부분이 중요한 만큼, 음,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감소하기 시작할 때, 감소하기 시작할 때, 특히 급격히 줄어들 때, 급격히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줄어들 때를 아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가령 어느 기업이, 어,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순이익이 늘어나다가, 늘어나다가 갑자기 다음에 십오 퍼센트만 증가를 했다. 증가율이 상당히 현저히 급격히 내려가는 것이죠. 따라서 무조건, 음, 이런 십오 퍼센트만 증가했다면은 아마도 큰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당신은 이런 주식을 외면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최고의 기업으로 손꼽히는 회사라고 해도 가끔은, 어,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둔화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기 순이익 증가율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살짝 주춤했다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외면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네, 그래서 여기서 언급하기로는 따라서 무조건 이런 주식을 외면하기에는 앞서서, 어, 이 분기 정도의 연속적인 이 분기 연속 순이익 증가율의 감소, 그 부분을, 어, 체크를 해야 되고, 이러한 게 이루어졌다면 심각하게 한번 따져봐야 된다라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혹시 이런 이 분기 연속 순이익 감소율이, 어, 나오지 않는 경우에도 뭐 일 분기 정도 감소가 나왔는데 이 감소폭이요, 어, 증가율에 대한, 증가율에 대한 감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소 비율, 비율이 예를 들어서 오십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 어, 십오 퍼센트 증가율로 현저히 내려간다던가, 한 백 퍼센트 증가를 하고 있는 기업이 삼십 퍼센트 증가로 현저히 내려가는 경우에는, 즉 이 정도죠. 한 삼분의 일 정도, 아 죄송합니다. 삼분의 이 정도, 한 대략 칠십 퍼센트 증가율이 감소한다. 그러니까 삼분의 이 정도 감소하는 그런, 음, 증가율을 보이는 그런 감소폭이 보이는, 어, 그런 기업들을 한마디로, 어, 심각하게 판단해야 된다. 그래서 매도에 대한 고려를 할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음, 보시면 되겠고, 같은 업종의 다른 주식들로 들도 살펴보자. 그러니까 같은 업종, 같은 업종 타 주식들을 비교해야 하는 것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보다 확실하게, 어, 매수를 하려면 매수 대상 종목이 속한 업종의 다른 기업들의 순이익이 어떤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 업종에서, 어, 눈길을 잡아끄는 기업을 최소한 하나 이상 찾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의 투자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죠. 네, 그렇게 해서 이런 그 캔슬림의 C 부분에서도 상당히 주의할 것들이 많죠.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사실 어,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따져 나가면서 기록을 하고 그런 정말 그 패턴에서 좋은 패턴을 찾는 것, 이런 점들이 상당히 사실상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열심히 노력하는 자에게는 당연히 그런 혜택이 따라올 텐데요. 네, 상당히 비교할 것들이 많죠. 이런 부분에서. 어, 이번 시간에 끝으로는 음, 컵 패턴을 조금 더 찾아봤던 부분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삼성 에스디에스인데요. 예, 이렇게 컵 패턴이 이쁘게 만들어지고 나서 네, 거래량의 감소, 증가를 통해서 네, 이런 구간에서 매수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이고, 혹은 이 구간의 매물대의 감소와 증가를 통해서 다시 매수가 또 이루어질 수 있었던 구간들이 나오, 나올 수가 있네요. 네, 그러면은 한 시월 둘째 주 정도인 것 같아요. 이 구, 이 구간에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비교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간 차트니까요. 이천십칠 년 시월 십육일 주간 차트이고요. 네, 이 구간의, 어, 거래량 증가율을 통해서, 어, 매수가 가능했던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거 지금은 뭐 제가 실적을 토대로 말씀드린 건 아니고 모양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케이지 이니시스는 현재 주간 차트의 움직임이 나와 있는데요. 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좀 그 폭이 좀 깊죠. 그래서 어, 상당히 그 컵 패턴의 모양을 비교해 볼 때, 비교해 보실 때 가까이 보면 조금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경우가 조금 애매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컵처럼 모양이 보일 수도 있겠고, 뭐 이렇게 크게 그려질 수도 있겠죠.
예, 주관적인 것이니까요. 네. 그런 경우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중 바닥형처럼 보이는 그런 구간대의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언급을 해드린 거고, 또한 사람인, 사람인 에이치알, 예, 이 주간 차트를 보시면, 음, 모양이 컵 패턴 비슷한 모양이 좀 나오죠. 예, 컵 패턴 비슷한 모양과 이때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매수는 안 됐겠지만, 이때 이 구간대에, 어, 짧은 구간대에 모양이 좀 형성해 나가는 그런 과정인 것처럼 보입니다. 예. 윌리엄 오닐은, 음, 이번 파트에서, 어, 가장 제가 인상 깊었던 그런 구절인데요. 윌리엄 오닐은, 어, 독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선택 가능한, 어, 당신이 선택 가능한 주식이 수천 개가 있다. 예, 수천 개가 있다. 그러한 수천 개 주식이 있는데 왜 선택 가능한 최고의 상품을 사려고 하지 않는가? 라는 마지막 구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천 개 차트에, 어, 나타나 있는 그런 주식 종목들 중에서 내가 정말 진정성 있게 투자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다면 정말 이 중에서 왜 최고의 상품을 선택하려 하지 않는가라는 부분이, 어, 상당히 좀 비수를 꽂았습니다. 제 가슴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최고의 상품을, 어, 누구나 고르고 싶은 것처럼 저도 마찬가지로, 어, 회원님들에게 저희 회사에서는 최고의 그 기업의, 어, 성장성 있는 기업들의, 어, 내용을 다뤄드리고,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항상 최고의 상품, 최고의 종목들이 성장하는 구간에, 어, 매매가 가능하시게끔, 어, 저희 회사에서도, 어, 최대한 노력을, 어, 다해서 안내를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어, 이번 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한파, 너무 강력한 한파가 좀 회원님들의 건강이 좀 유의가, 어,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이번 주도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주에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